주말만 되면 자동차에 대한 큰 이슈들이 생깁니다. 자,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특이합니다. 이거는 뭐 인생에 있어서 운전자들이 한번 겪기가 힘든 일. 그 예전에 시멘트 테러 같은 경우는 외부는 시멘트 테러를 당할 수 있지만 그때는 실내까지 다 들어왔거든요. 이번에는 운전석 지금 코일 매트 보여드리죠. 자, 운전자분께서 남해고속도로 진영휴게소 금요일인가 주유를 하러 들어갔다가 반대편에 있는 주유기 휘발유 호스가 터져가지고 운전자 그 차가 있는 쪽으로 휘발유가 다 뿜었다. 그래서 운전자분 옷에도 젖고 그 주유소 바닥에도 젖어서 신발 바닥에도 오염됐고, 자, 그렇게 조금 뭐 일정이 있어서 광주까지 이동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발에 묻어 있는 휘발유가 코일에 이렇게 닿아서 냄새가 차 안에 가득했다. 자, 이거는 빼면 이제 됐고, 전화를 지인분께서 통화를 해가지고 빨리 이거를 내가 빼라, 우선은 차 안에서 빼라. 그런데도 트렁크에는 또 보관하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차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자, 우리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뭐 차 밖에 문이 안 열린 상태에서 휘발유를 뒤집어 썼는데, 디젤을 뒤집어 썼는데, 이렇게 또 디젤은 또 다를 거고 휘발유니까 또 다른 거죠. 자, 반대편에서 주유구 호스가 터져 가지고 휘발유가 비산되었다. 자, 차 외부에는 다 날리고 젖고 또 휠 이쪽으로 많이 묻고 또 주유구가 열린 상태로 이렇게 휘발유가 이렇게 막 뿌려졌는데, 같은 휘발유 차니까 뭐 상관은 없어요. 문제는 이 차가 이제 냄새가 난다는 거죠. 운전자분 옷에 묻었던 거 신발에 묻어서 이제 매트를 드러냈지만, 운행을 하는 동안에 남해고속도로 이제에서 진영휴게 쪽에서 광주까지 운행을 했으니까 신발에 묻은 게 내려서 이쪽에 페달 아래로 아무래도 그런 오염들이 있겠죠. 근데 지금은 많이는 없어요. 근데 지금 어디서 많이 나냐, 이제 트렁크 안에 갇혀 있는 휘발유 냄새 때문에 차 안에 냄새가 계속 남아 있는 거죠. 차는 21년식이고 어쨌든 뭐 몇 년에 뭐 기본적인 오염들은 있지만, 외부에서 휘발유가 이렇게 타고 트렁크 라인으로 고였다 흘렀겠죠. 그러면 그 고여있는 휘발유가 이 라인으로 그렇죠, 흘려 내려 놓으니까 이게 있는 weather strip, 트렁크 물받이 고무, 이거 물이 들어가지 말라 막아 놓는 거지만 휘발성 있는 냄새가 트렁크 안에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직포 재질이 냄새를 먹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가득한 냄새들은 아무 틈새가 없어 보이는 뒤시트 쪽으로 냄새가 유입이 돼요. 자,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이런 이슈로 입고가 됐다. 그래서 트렁크 클리닝을 할 거고, 또 그에 필요한 자동차 실내에 오버되는 작업들은 안 할 겁니다. 뭐 완벽하다는 걸 떠나서 너무 지나치게 오버돼서 운전자에게 좀 부담되고 하는 것들은 안 하는 겁니다. 그래야 총 비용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1열 시트만 탈거를 하고 바닥재의 오염들을 다 제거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수작업으로 클리닝을 할 거예요. 도어 4개, 뭐 이것저것 시트, 뒤시트, 그리고 안전벨트, 그러니까 나쁜 공기가 뭔가에 흡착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클리닝 할 거예요. 예, 문제는 뭐 계절적으로 이제 이동하다 보니까 히터를 틀 시기죠. 그런데 대부분 운전자 습관들이 실내 모드, 공기가 차 안에서 도는 모드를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운전자분 발에 묻었던, 옷에 묻었던 휘발유 냄새가 다시 돌아서 들어갔다 나온다. 그래서 좀 찝찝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그리고 4년을 탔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는 한 번은 에바 클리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히타코하고 에바 클리닝은 좀 다른 부분이지만 어쨌든 그 공기는 그쪽을 통해서 나온다. 자, 이 차는 그렇게 해서 1열 탈거, 그 다음에 안전벨트 커팅 클리닝, 그리고 바닥재 딥 클리닝, 나머지는 다 이렇게 스팀과 그리고 수작업으로 클리닝을 할 겁니다. 자, 트렁크가 냄새가 아직도 많이 차 있고, 자, 그래서 외부 스팀 디테일링을 하면서 또 케미칼 쓰고 해서 냄새를 뺄 겁니다. 자동차의 오염 중에 가장 피곤한 게 무색 오염입니다. 무색 오염, 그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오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없앤다는 거. 그래서 환기와 그 다음에 클리닝이 반복되면서 작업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저 세상에 별의별 일이 다 있죠. 뭐 주유소 갔는데 주유소 호스가 터져서 나한테 그 기름들이 날라왔다. 일단 디젤이 아니다 천만다행이라고 했습니다. 자, 작업은 이틀에서 조금 더 소요될지는 작업을 해보고, 작업 진행 과정은 그리고 작업 결과는 스팀보이 초량점 블로그 검색으로 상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의 특이한 작업들, 일반 실내 클리닝 아니고 좀 특수 실내 클리닝, 신생아 태울 차량, 중고 구입 차량, 흡연 차량, 많은 이슈가 있는 차량들, 자, 검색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